안녕하세요. 친절한 알파의 타로 배우기, 오늘은 이십 번 심판카드 시작하겠습니다. 이십은 이 더하기 영은 이 해서 이 여사제와 대응하는 카드로 알려져 있는데요. 이 여사제 카드 기억나시죠? 흑과 백의 기둥 사이에서 눈을 크게 뜨고 그 속을 알 수 없는 표정으로 이렇게 바라보고 있잖아요. 그 카드는 이제 어떤 옳고 그름을 보이는 카드이고요. 이와 또 마찬가지로 십일 더하기 일 이렇게 해서 이 정의 카드로 대응되기도 하는데요. 또 카드 해석을 하다 보면 이 운명의 수레바퀴와 좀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이렇게 고위 여사제, 정의 카드, 운명의 수레바퀴, 이 카드가 어떻게 이 심판 카드와 비슷하고 또 다른지 여러 가지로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이 카드를 보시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게 뭔가요? 타로 카드는 약간 직관의 카드라고 그러잖아요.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이 하늘에 떠 있는 천사입니다. 그리고 그 천사는 날개를 벌리고 나팔을 불고 있죠. 근데 그 천사의 표정을 한번 보시면요. 어, 시선이 누군가를 이렇게 딱 응시를 하고 있다기보다도 약간 멍하다라고 표현하기는 그렇지만 어떤 초점을 굳이 어느 한 곳에 두지 않고 그러면서 어떤 표정이나 어떤 감정이 읽혀지지가 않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나팔을 불고 있죠. 이 천사의 이름이 뭐 미카엘이다, 가브리엘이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 이름은 중요하지 않고요. 이 천사가 왜 나팔을 불고 있는지 그게 중요합니다. 이 카드는 이 성경에 있는 요한계시록을 상징하고 있는데요. 아주 잠깐 이 성경 얘기를 하자면 요한계시록은 요한이라는 제자가 어떤 계시, 앞으로 이렇게 일어날 것이다 라는 예상 또는 예언을 적어놓은 신약 성경의 마지막 경전인데요. 거기에서 보면은 요한이 얘기한 이야기가 뭐 처음에는 이렇고 저렇고 이게 아니라 이 세상의 끝은 이러이러할 것이다 라고 이 사람이 이제 자기가 예상한 거죠. 한마디로 예상이라고 그러면은 좀 그렇지만 이제 이게 선지자이기 때문에 예언이라고 하겠죠. 그런데 그 요한계시록이 굉장히 이 해석도 다분하고 또 많은, 어, 사이비 종교라고 할까요? 그런 분들이 굉장히 자의적으로 해석을 해서 좀 안 좋고 막 무섭게 해석하는 그런 부분이기도 한데요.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심판이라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심판을 알리는 이 가브리엘 또는 미하엘 천사가 나팔을 불고 있는 거죠. 이십 번 심판 카드는 모든 타로 카드 중에 가장 수동적인, 그러니까 마냥 기다려야 되는 거죠. 여러분께서 생각해 보세요. 아주 쉽게 뭐 면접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면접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 내가 평가를 받고 어, 어떤 심판이라는 말은 좀 그렇지만 그 상황이 굉장히 유사하잖아요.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내가 잘 보이고 내가 한 일을 잘 어필을 하고 이렇게 해서 내가 선택받기를 기다려지는 상황이잖아요. 그 상황을 생각하신다면 이 카드의 해석이 굉장히 쉬워질 것입니다. 하늘의 천사는 심판이 왔음을 알리는 신호를 나팔로 불고 있는 거죠. 좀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이 천사가 어떤 심판을 내리는 게 아니에요. 심판은 이 신이 내리는 건데 이 심판의 시기가 왔다는 것을 이제 빵빠레 또는 이렇게 나팔을 통해서 어, 대비하시오, 준비하시오, 심판받을 준비하시오 이렇게 알려주는 거겠죠. 천사가 있는 배경을 보시면 이 구름에 쌓인 천사 밑에는 눈 덮인 산이 보이고요. 그리고 그 아래에는 어, 사람들이 보이죠. 그래서 우선은 이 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바보 카드가 시작할 때, 이 여정을 시작할 때 어떤 산이 보이잖아요. 그 산을 말하는 거고요. 이렇게 천사가 나팔을 부니까 이 밑에 있었던 사람들이 일어나서 팔을 벌리고 환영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죠. 여러분 이걸 잘 보시면요. 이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영혼이 빠져나간 죽은 사람의 색깔을 보면 이렇게 잿빛이라고 그러죠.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관 속에서 일어나서 심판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심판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무엇보다도 영혼의 소생 또는 영혼의 깨달음이라는 굉장히 강력한 의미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떤 뭐가 내가 육체적으로 뭐 이렇게 회복이 된다 이런 것도 있지만 어떤 깨달음과 각성의 카드라는 것도 좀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관에서 일어났다는 것은 부활을 의미하죠. 그러니까 부활이라는 게 내가 내 몸이 다시 살아나고 뭐 죽었다가 일어나고 이게 아니라 어떤 정신적인 각성, 깨달음, 그래서 어떤 새로운 삶을 시작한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또한 이 심판은요, 어떤 결과를 말합니다. 지금 내가 심판이 언제 받을지 몰라요. 근데 나는 내가 막 되게 막 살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열심히 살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심판이라는 것 자체가 그런 게 어딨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이 카드는 어떤 네가 한 어떤 결과에 대해서 냉정한 평가가 내려진다라는 그런 카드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해온 어떤 여정과 행동과 이 모든 것이 평가가 내려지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심판과 평가와 그 결과는 번복하거나 따질 수 없는 최후의 카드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되돌리거나 수습하거나 어떻게 뭐 감당이 안 되는 그런 카드인 거죠. 한마디로 주사위는 이미 던져진 거죠. 그래서 우리말에는 인과응보라고 그러죠. 내가 한 만큼 거기에 대한 냉정한 오차도 없고 오류도 없는 일말의 어떤 여지 없는 냉정한 평가를 받는다는 그런 카드입니다. 그래서 어떤 알곡과 쭉정이가 가려지고요. 그래서 이거를 뭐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고 그러잖아요. 죄는 지은 대로 받고 뭐 공은 쌓는 대로 받아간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그래서 어떤 보상의 카드이기도 한데요. 이게 결국엔 내가 걸어온 길, 내가 한 일에 대한 심판이기 때문에 정말 나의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어떻게 수습이 안 되는 그런 평가입니다. 그래서 내가 감추어져 있던 모든 것이 다 평가가 되기 때문에 정말 내가 억울하게 있었던 게 정말 속 시원하게 해결이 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내가 애써 감추고 막 드러내지 않으려고 했었던 어떤 나의 치부라든지 어떤 뭔가 이렇게 내가 했었던 악한 일들이 드러난다는 그런 카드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지금 뭐 글로리 굉장히 유행하고 있죠. 그 학폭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어떤 사적 정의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갑론을박이 있기는 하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권선징악을 원하죠. 그래서 착한 사람은 좀 결과적으로 해피엔딩을 가기 원하고 악한 사람은 새드 엔딩 또는 어떤 벌을 받길 원하잖아요. 그래서 이 카드가 그런 권선징악, 인과응보에 대한 카드인데요. 그렇기 때문에 내 모습이 다 드러납니다. 우리가 평가를 받고 이 심판을 받는 우리의 자세는 어떤 평가든 달게 받고 그리고 어떤 부활과 새로운 출발을 기대할 수밖에 없죠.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내가 이 평가가 뭐 A뿔이 나올 거야 아니면 F가 나올 거야 이렇게 해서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카드는 아닌 거죠. 그런데 이 카드가 그렇게 나쁘게 해석이 되지 않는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요. 여기에서 있는 사람들이 좀 약간 심판의 날을 이렇게 팔 벌려서 환영하고 있다는 거, 이거 하나와 그리고 남자와 여자 사이에 아이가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어떤 합의, 합일, 조금은 발전된 어떤 결과를 얘기하거든요. 그래서 힘든 과정이 있으면 그 과정을 극복해서 좋은 다음 단계로 나갈 수 있다. 그러니까 조금 기다려봐라 라고 해석이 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예전에 내가 했었던 나쁜 일 아니면 내가 힘들었던 일, 꼭 나쁜 일만 아니더라도 내가 상처를 받거나 힘든 일 있으면 자꾸 그 일이 떠오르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과거가 현재의 발목을 잡지 않도록 과거를 청산하고 정리하고, 그리고 나쁜 인연은 좀 정리하고 나를 괴롭히는 어쩔 수 없는 인연은 좀 거리를 두고, 그래서 어떤 기나긴 여정의 마감을 기다린다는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죠. 그리고 자신이 한 만큼 받은 카드이기 때문에 노력한 만큼 받고 그리고 내가 게으른 만큼 또 어떤 거기에 따른 대가를 치르고요. 그리고 정당한 대가를 기다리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심판을 받아서 너는 나빠, 너는 좋아, 너는 이래, 저럭 저래 이렇게 사실 평가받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하다못해 유튜브를 하다 보면은요, 좋은 댓글도 있지만 나쁜 댓글도 있어요. 그건 어떻게 보면은 평가거든요. 그래서 내가 아무리 열심을 해도 그 모든 사람들 마음에 들 수는 없단 말이에요. 근데 결과적으로 대부분 어느 정도 마음에 들게 됐다. 어떤 이게 수평선 저울로 한다 치면 긍정적인 반응이 많다, 내가 한 일이 좋다, 그러면 좋은 평가가 나오고 그 다음 단계로 좋게 나갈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아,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타로 카드에서 영어를 봤을 때 어떤 the가 붙어 있을 때는요, 그 상황이 아니라 어떤 특정 인물을 가리킵니다. 그런데 이렇게 the가 없잖아요. 어떤 심판 이랬을 때는 거기에 대한 상황을 설명하는 카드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을 설명하는 카드는 굳이 그렇게 여러 가지 해석이 되질 않아요. 한마디로 이 카드는 어, 분명 심판 또는 평가를 받을 일이 생긴다는 거죠. 거기에 따른 결과는 내가 옛날에 잘했나, 지금까지 잘 해왔다, 그럼 좋은 결과가 나와서 음, 좋은 긍정적인 발전의 단계로 나갈 것이고요. 내가 좀 잘 못했다, 그거는 거기에 대한 합당한 어, 어떤 평가를 받겠죠. 근데 이거는 정말 저울처럼 정확하게 한치의 어떤 오차도 없는 평가기 때문에 뭐 내가 쬐끄만 잘못했는데 크게 벌 받는다 그런 건 아니거든요. 심판카드 직관의 키워드 시작하겠습니다. 이 카드는 뭐 긍정이다 부정이다 이렇게 나누기가 좀 어렵기는 해요. 근데 왜냐면 어떤 상황을 나타내는 거잖아요. 긍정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도 얘기할 수 있는데 어떤 심판을 받는다는 건 사실 기분이 좋은 걸까요? 나쁜 걸까요? 평가를 받는 거는 그렇게 뭐 물론 내가 열심히 잘하고 나 당당하다 그러면 괜찮겠지만 세상 털어 먼지 안 난 사람 없잖아요. 그러니까 심판을 받는다, 평가를 받는다 하면 당연히 긴장할 수밖에 없고요. 그리고 이제 자기를 돌아보게 되겠죠. 그래서 이 카드는 사실 심판을 받는 것과 동시에 나를 한번 돌아본다, 그러면서 각성을 하고 깨닫는다, 이 의미가 굉장히 심오하게 내포되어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 카드는 뭐 심판, 부활, 새로운 세상, 그래서 깨달음, 그리고 또 이게 이제 심판을 받게 되면 어떤 새로운 세상을 가게 되면 긍정적으로 시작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과거가 청산되고 상황이 좋아지고, 그리고 어떻게 거부할 수 없는 냉정한 판단 또는 냉정한 결과지만 내가 잘했으면은 굉장히 좋은 새로운 기회가 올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결론이 굉장히 확실하고, 그래서 뭐 승진도 할 수 있고 이직도 할 수 있고 임신을 할 수 있는 아주 새로운 터닝 포인트의 카드입니다. 그래서 내가 뿌린 대로 거둔다, 요런 뜻이고요.
그런데 이게 이제 내가 좀 나쁘게 좀 잘 안 된다 그랬을 때는 정말 이 카드는 되돌릴 수 없는 결과의 카드예요. 그래서 주사위는 이미 던져졌고 결과만 기다려야 되는 굉장히 수동적인 입장, 그리고 그 결과가 굉장히 냉정하고 한치의 오차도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떤 여지, 내가 다시 부탁해보고 재고해볼 이렇게 여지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굉장히 혹독한 결과일 수도 있고요. 그 다음 굉장히 기다려야 되는 어떤 긴장의 순간, 불안함, 또는 내가 선택이 되느냐 마느냐 하는 어떤 약간 쫄림의 시간도 있겠죠. 그래서 굉장히 그 결과에 집착할 수밖에 없고요. 어떤 좌절이나 불합격의 소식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카드는 앞뒤 카드를 굉장히 잘 봐야 돼요. 근데 이게 또 긍정적으로 해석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게 이제 심판을 딱 받고 나면 어쨌거나 결과가 나온 거잖아요. 그러니까 결과가 딱 나왔기 때문에 뒤집어질 수 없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굉장히 후련하고 해방감이 올 수도 있는 거죠. 이게 왜 탈주범들이나 이렇게 도주범들 이렇게 잡히지 않으려고 이렇게 막 도망가는 사람들 보면은 딱 잡히고 나면 다들 하는 말들이 아, 이제 다리 뻗고 잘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이게 도망다니고 내가 어떤 어떤 심판을 받기 싫어서 이렇게 막 벌벌벌벌 떨다가 이렇게 딱 받고 나면 결과가 좋든 안 좋든 간에 어떤 해방감이 있고 후련함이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연애는요. 연애도 좀 다각적으로 해석이 되는데 내가 한 만큼에 대한 결과가 나오는 거잖아요. 그래서 내가 그 상대한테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서로 이 관계가 돈독했다면 굉장히 어떤 불미스러운 일이 있을지라도 다시 좋아지고 재회가 되고 또 어떤 운명적으로 다시 결합이 된다는 그런 의미로 해석이 돼요. 왜냐하면 이 타로 카드 중에 남자 여자가 나오는 카드가 두 개가 있거든요. 연인 카드와 악마 카드가 그렇습니다. 하지만 그 둘 카드에는 천사와 악마가 있을 뿐이지 이 남녀의 합의를 얘기하는 아이가 없어요. 근데 여기에서는 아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떤 남녀 사이의 합일 또는 합의 이렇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어, 재회가 되거나 아니면은 어, 운명적으로 정말 이 오래전에 이별했던 사람을 이제 나는 잊지 못하고 있는 경우에 이제 운명적으로 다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라고도 해석이 되고요. 다른 한편으로는 과거의 청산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과거의 청산, 즉 옛날에 있었던 관계가 완전히 해결이 되고 끝이 나면서 새로운 연애가 시작될 수도 있다. 이렇게 해석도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카드는 어, 주변의 카드를 잘 살펴봐야 되죠. 그리고 금전 같은 경우에도 딱 필요한 만큼만 온다는 그런 해석이 많이 되는데요. 그러니까 금전이 막 여유 있게 온다기보다도 냉정한 평가 끝에 오는 거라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좀 약간 박하게, 아주 빡빡하게. 그렇다고 금전이 돌지 않는 건 아니에요. 보상은 있고 이렇게 금전은 있지만 이게 쉽게 오지 않거나 아주 빡빡하게, 아주 야박하게 온다는 뜻이죠. 사업도 그래요. 그래서 내가 얼마만큼 노력하고 준비했는지를 좀 따져봐야 되는 거죠. 사업하시는 분들은 뭐 일확천금을 노리는 그런, 그런 허무맹랑한 사업이 아닌 이상에는 대략 결과가 이렇게 예상이 되거든요. 그래서 내가 아, 이 부분에서 내가 잘못했구나. 이 부분에서는 내가 조금 계산을 잘못했네. 아니다. 이 부분에서는 어, 굉장히 잘했어 라고 스스로 평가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과 동시에 어떤 어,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기다림의 카드거든요. 그리고 이직과 이사도 사실은 새로운 출발과 부활의 의미로 봤을 때는 가능한데요. 문서 쪽에서도 긍정적이긴 하지만 이 승진이나 합격 쪽에서는 어, 해고 통보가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약간 이게 극과 극으로 나누어질 수 있는 카드예요. 그래서 음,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사제, 그 다음 정의카드, 운명의 수레바퀴, 이걸 가만 보시면요. 흑과 백, 어떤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그런 카드거든요. 그리고 또 운명의 수레바퀴 같은 경우에도 인과응보의 카드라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게 내가 뭔가를 잘했으면 그 운명의 수레바퀴대로 이렇게 흘러간단 말이에요. 이 카드 같은 경우에도 내가 잘한 거, 그럼 왜 우리나라 옛날에 염라대왕 이렇게 가면은 <laughs> 앞에 가면 이렇게 장부를 펼쳐본다고 그러죠. 그래서 거기에 내가 잘한 일, 못한 일 이렇게 막 들춰보고선 뭐 너는 잘했네, 못했네 이렇게 염라대왕님이 평가를 해줘서 너는 뭐 연옥으로 가라, 너는 어디로 가라, 그래 너는 다시 태어나라 이렇게 얘기를 해준다고 하잖아요. 어떤 전통, 전통적인 우리 전통 문화에 따르면 그거와 마찬가지로 내가 잘했으면은 자, 좋게 나오고 뭐 안 되면 안 된다는 거죠. 근데 여기에서는 또한 부활의 의미도 굉장히 강하거든요. 이 정신적인 각성과 어떤 깨달음 끝에 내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포함되기 때문에 이게 끝이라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. 그래서 이 부활 끝에 과연 이 소생한 영혼들이 어디로 가느냐? 바로 이십일 번 세계로 가는 거죠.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세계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친절한 알파의 타로 배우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